부분이 요런 부분들이 이렇게 요런 부분 근처에서
아니, 그러니까 본땅을 하지 말자 하니까 본땅 하지 말고
7m에서 9m
한 대만 해.
네, 복토안으로 하자는 거죠?
채취하겠습니다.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문제가 되는 게 본땅의 문제가 아니고 그 불법 폐기물을 매립했다는 그 논쟁거리니까 매립한 부분, 매립선을 갖다가 이야기를 해야 된단
원토양을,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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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이제
예, 예, 그래.
말이에요.
하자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요.
예.
그래 하면 되죠.
더 있다니까.
아니, 사장 여기 맞습니까? 맞으면은 <laughs> 맞다면 그만하고 빨리 그냥 받아 안 되나? 야,
1km만 해가지고 아니 됐다 됐다. 형님 됐다.
요거도 이거지. 이거. 이거 놓았다. 유리 쪼가리하고 다 잡아야 돼.
이거는 이거 공사 얼마나 다 했다 하거든요.
그래.
아니, 뭐, 전부 거짓말입니다, 하는 게.
어? 그래. 또 놓는다. 이거 한번 봐봐. 어. 그래, 이거 놓았다. 이거 한두 개 잡아.
아, 이거 덩어리는 또 안 돼요. 깨야 돼요.
예. 저 밑에 뼈. 근데, 이거 봐라. 이거. 요거 전부 사이 잡으면. 한 번에 하면 또 노는데.
이거 말도 못한다. 세금팔이 이거 하얀 거하고 유리 쪼가리하고.
이제 그런 거 손으로 담으시면 안 돼. 시료 나중에 논란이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통과하면 안 된다. 손에 묻으면. 또 노네. 와, 책으로 부사이. 이는 부사이. 그리고
예. 저 한 번 더 파든지 한 번 더. 한 번 더 파야지.
이게 어디 떨어지면 공사 현장에 가서 봅니다. 근데 이거 가정적으로
야, 이거 다
특정 폐기물이, 어? 특정 폐기물이라. 여기 어디서? 나는,
몇 m 가서 나오네, 바로.
그래, 이거는 자기 파도 노네.
예.
이 한 개도 안 그러고 이런 걸 이대로 갖다 쳐박아갖고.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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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담배 내려오죠. 손대면 안 된다, 이거. 하얀 거하고 그런 거,
요거는
돌이라 가지고.
분쇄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 현장에서 분쇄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 요거 좀 담으.
이거 될라나 이거?
주시.
지금 요거 하는 작업은 뭐냐면 지금 이제 전체 시료를 대표하는 시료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60군데를 뜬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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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를 다 혼합을 할 거예요.
예.
혼합을 해가지고 하나의 시료로 만들 겁니다.
예, 예.
네.
저기 민원인 쪽에서 했던 그 연구원들이 왔거든요. 그분한테도 그 말씀 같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가?
네?
어.
그 입체가 다 해가지고
이거
여기서 바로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교체로 해가지고 한 개만 이제 한 개만 교체하고.
예, 여기 저 입회를 하십시오. 사업지, 민원인 측하고 사업지 측하고, 예. 입회하시, 입회를.
예, 예.
예, 입회를 하셔야지.
지금까지 우리가 60개 뜬 거를 하나의 대표 시료로 만드는 거예요.
예.
하나의 시료로.
예, 예, 예.
그래갖고 한 개 그것만 우리가 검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 폐기물 공정 시험 기준에 있는 방법대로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거 보시고 대표 시료 하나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요것도 떠라.
예, 그 연구원에서 오신 분도 입회를 하십시오.
아니, 우리가 다 떴어요.
요 쑥하는 것도 여기
예, 거기가 전문가잖아요, 그죠? 예. 전문가가 입회하셔야지.
뭐 엄청 소리 하고 있어.
성희야, 톡 3개, 3개 쓴 3개 끊고 4개 끊으면 된다.
그래, 요거 좀 떠가지고, 요것도,
요거는 폐기물 분석하는 거 아니에요?
예, 폐기물, 예, 이건 토양법 아닙니다.
요거 요거 다 떠.
이건 폐기물, 예, 검사.
예, 토양이라서요.
예, 그래서 입회를 하셔가지고, 뭐, 시험하는 게 잘못됐으면 말씀하셔야 돼요.
그래. 예, 맞습니다.
예, 뒤에 나중에 뭐 하면.
예, 예, 그 뒷말 안 나오고, 그래, 전부 다, 이게 사업자고 뭐죠, 전부 다
예, 예, 뒷말 안 나오겠어.
4개
필요한 사람 이거 다 보고, 그 어떻게 한다 하는 거 보고, 그걸 지켜보는 데서 해야 돼.
하나 더.
공개로 한 그래.
성아, 네가 좀 해야 돼.
괜히 우리 예쁜 아가씨 힘들게 하네.
저기 힘을 써갖고 안 되겠다. 자,
전화받고 곰질라주고 곰질라주고 가져가고 해결을.
4개.
됐다.
이제 4개 끊고선.
오세일이 상당히
둘.
그런 아들 상당히 데리고 다녀.
자, 삽으로 조금씩 채취해. 20분간 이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이거 또 보시면 뭐예요? 아니, 오세일이만 봐도 그냥 오세일이 마세요. 다 팔아주고. 내가 아닙니까? 저게 코아 못 부리면 되나? 저 코아 들어보라, 거기.
저 코가 들고 좀 안 되지. 저만해가지고 그리드 위에 코가 찍으면 때 공개됐지. 그리드 가면 돌리는 해라.
나는
그리고 지금 P 그거 하나 가져와.
갈등이 해서,
근데 너무 많은데.
해보면
나중에 채취고 나니까.
그쪽은 나중에 버릴 수 있어.
아마도 옷이다.
끝나고
지금 우리 시료 500이가 1리터.
1표.
됐다.
저, 진이로 가져가.
그리고 동의는 할 건데 지금 동인지에 사인 하나 해주시겠어요?
예, 예.
여기 잎에다 서명 적어주시고 성함, 서명.
그래, 그래.
그다음에 시행사 이 녀석 확인.
내려갔어요. 아, 저 내려오세요.
응.
그거는 뭐 지금 이거 건물 건물이 있는데
설명 나오는데 그거 측정이
이거 지금
그러니까 토양을 그 모래 상당한 사이즈에 묻어 있는 오염물질이 너무
물어보는 게
음.
해가지고 토양 그거 되고.